아, 존나 오네. 어, 어, 나 잘못 눌렀다. 나를 위해 써준 척하지 마라. 죽여버리겠어.
You can't.
끝났네. <clears throat> 아, 사람들 구해주는 거구나. 아, 피난처로 옮기는 거. 아, 그러니까 반란이 일어났는데 지금 우리 멤버들이 지금 반란이 일어났으니까 시민들을 안전한 데다 옮기는 것 같아요. 암살자가 별일 다 하네. 어. 시민들을 위해서 참. 우선은 한 명 남았네. 아홉 명 암살하는 거였는데 존나 힘들다. 마지막 미션 치고는 너무 미션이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아, 빨리 브라더후드 하고 싶다. 브라더후드가 훨씬 더 편해. 이 조작감이 좀 더 편해요. 자, 한번 <clears throat> 처리했어. 끝났어. 자네 죽고 싶나? 마돈나. 어, 잘하면 엔딩 바로 볼 수 있겠다. 지금 숨겨진 조각 다 모았지. 아, 한 개 더 있구나. 이거 하고 메인 미션 가겠습니다. 그래야지 바로 엔딩까지 그냥 진짜 직선으로 쭉 가니까 좋아. 이거 다 하고 가는 게 좋아. 참 게임이 좀, 좀, 좀 뭔가 그렇게 만들었어. 이 게임이 이제 투인데 잘 만들긴 잘 만들었는데, 그치, 원보다는 훨씬 잘 만들었지. 하지만 좀 약간 좀 아쉬운 게 몇 개 있죠. 근데 그게 이제 브라더후드 때 완벽하게 이제 수정이 되기 때문에 어쌔신 크리드가 뜬 이유가 이제 브라더후드 때부터 떴죠. 브라더후드가 이제 완성본이지 거의. <clears throat> 완성, 완성, 완성본이었는데 쓰리가 좀 그랬지. 쓰리가 완전 다른 운영체제에다가 막 완전 다른 게임이었지 쓰리가.
<clears throat> 브라더후드가 진짜 완벽한 게임이었어, 내가 보기에는. 음. 이 유럽풍, 이 고딕스러운, 어, 이 유럽 건물식의 암살, 암살자, 르, 르네상스라고 하죠. 르네상스 암살자. 되게 잘, 잘 어울리는 컨셉이었는데 너무 현대화 시켰어 벌써.
Fortune smile upon you all.
여기에 마지막 한 개가 남아있다고 하네요. 도망가, 도망가. 나는 시간을 줬어. 쓰리가 어때서요? 아, 그니까 이런 스타일의 게임이었는데 게임 그 스토리가 아예 스토리래. 바뀌었다 이거지. 이런, 이런 스타일이 아니었는데. 뭐 타격감은 좋았지. 하지만 이런, 이런 유럽풍의 게임은 아니었어.
The rats will have a rare treat this night. Freshly stewed carne d'assassino. Let's go!
말했잖아, 유럽풍의 게임이 아니었다고. 배경 유럽이 아니잖아. 말을 해줘도 씨, 뭐? 말했잖아. 아 맞다, 이 창은 못 막지?
Had a student fought like you?
이런 유럽식의 그 르네상스, 어? 되게 고딕스러운 게임이 컨셉으로 떴었는데 갑자기 막, 어, 막 갑자기 미국에 뜬금없이 미국 독립혁명을 내니까, 아니 너도 내, 내도 좋은데 너무 갑작스러웠다 이거지. <clears throat> 사람들은 다 이런 유럽식 암살자, 야 그냥 막 저기 떠돌이 암살자들은 몰라, 그냥 암살 게임이었지. 근데 어쌔신 크리드는 진짜 유럽식 이런 르네상스 암살자, 그리고 이제 암살 길드도 있었다라는 존재했다는 역사적인 근거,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반했던 건데 갑자기 미국 독립혁명을 내니까 사람들이 실망을 하지. 갑자기 독립혁명이 뭐야 갑자기 봤는데 어. 사람들은 유럽식 이거, 이거에 취해가지고 어쌔신 크리드가 진짜 명작이다 막 이랬는데 갑자기, 어, 갑자기 연도가 확 바뀌잖아. <laughs> 거의 이백 년을 넘었지.
르네상스 암살자였는데 쓰리, 나 솔직히 쓰리 재밌게 했던 사람으로서 이렇게 쓰리 욕을 안 하는데 좀 약간 그래서 유, 그 이번에 유, 유비소프트가 이제 그 얘기 알고 이제 그때 이제부터는 이제 어쌔신 크리드 낼 때 앞에 숫자를 이제 안 붙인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이 워낙 연도 같은 걸로 너무 갑- 갑자기 뛰어넘냐, 어? 그래가지고 이제 욕을 좀 많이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부터 어쌔신 크리드는 앞에다가 뒤, 뒤에다가 영어를 숫자를 이제 안 쓰겠다. 어, 이제는 이제 어쌔신 크리드 로그 유니티 쓰겠다 이제.
Omnipotens Deus, Rex regum et omnium gubernator.
그래, 그렇게 써도 뭐 나쁘지 않지. 마지막 쟤를 암살하면 되나요? 오케이. 그래서 이제 이런 이런 르네상스 암살자가 떴었는데 갑자기 쓰리가 나오니까 좀 그래서 재밌긴 하긴 했어. 왜냐면 이제 새로 나온 전투 모션하고 이제 카운터 공격이라는 이제 새로 생긴 전투 모션은 되게 마, 마음에 들었는데 사람들이 이제 그리워하죠. 유럽풍의 게임이었는데 갑자기 독립혁명이니까. 그래서 이제 부랴부랴 낸 게 유니티. 그래서 은근히 유니티 평이 좋지. 어, 유니티가 렉은 많이 걸려도 그래도 이렇게 배경 같은 거 보면, 아, 걸리면 안 돼? 유니티, 프랑스, 파리. 음. 뭐 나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유니티 그래도 배경은 되게 뭐 이쁘더라고. 어, 배경은 되게 아름답고 이게 실제로 있는 성당일 텐데. 어, 지금 올라가는 데가 실제 피렌체에 있는 성당일 겁니다. 유명한. 이름이 좀 기억이 안 나는데 나중에 한글판 나오면 그때 좀 하겠는데 여기에 되게 유명한 성당으로 알고 있어요. 크, 이 암살총도 정말 매력적이었지. 음. 암살총도 은근히 매력적이야. 근데 암살총이 <laughs> 사거리가 진짜
Omnipotens Deus,
사거리가 진짜 좀 너무 아쉬워. 어, 뭐야, 왜 한 명만 <laughs> 왜 둘 다 암살해야지 왜. 아, 이런 이런 버그가 좀 있어. 이런 버그가 있어.
쉽지가 않구만. 쉽지가 않아. 가능하면 안 죽이고 몰래 지나가겠습니다. 마지막인데, 마지막 암살 타깃인데 맨 위에 있냐니까. 올라가려면 저쪽 길을 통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일 것 같은데. 나 보지마. 딴 데 가. 아, 저 웃긴 양반이네 저거. <clears throat> 어, 확실히 무쌍크리드라는 별명은 아마도 그때 생긴 것 같아요. 그 쓰리 때. 이때만 해도 무쌍크리드는 아니었거든? 아, 뭐 무쌍크리드 맞긴 맞는데. 그래서 나는 되게 힘들게 죽이는데. 이 짜증나는 암살관도 있고. 그리고 막 공중암살하면 걸린다는 게 말이 되냐? 공중암살하면 소리 때문에 애들 다 안 돼. 그래서 공중암살도 못해. 뛸 수도 없어요. <laughs> 뛰지도 못해. 아, 나 미쳐버리겠어. 뛸 수도 없어. 뛰지도 못해.
Peasants are not allowed up here. Get down or I'll throw you.
아, 망했다, 망했다. 아, 망했다. 아, 이거 봐. <laughs> 이런 버그 왜 있어. 아, 존나, 존나 열받아. 하, 마지막 미션인데. 아, 참고 하겠습니다. 아씨, 빨리 엔딩 보고. 어, 아, 투는 이제 다시는 안 해. 아, 투는 이제 다시는 안 할 거야. 너 오면 죽을 텐데. 그치. 뒤쪽에서 올라가면 그래도 애들이 없지 않을까?
아이 참. 저 뒤쪽엔 아무도 없을 것 같다. 뒤쪽에 그 두 명. 아, 아, 저 새끼들 이거 봐. <laughs> 아, 애들이 지금 경계의 태세가 진짜 빨라. 쓰리보다 한 두 배 이상 빠른 것 같아. 소리에 너무 예민한 거야, 애들이. 좀 경비병들이 원래 소리에 이렇게 예민하면 진짜 힘든데. 어, 눈에, 원래는 눈에만 안 보이면 되는데. 어, 수배령은 상관없지 않을까? 어차피 경계구역인데. 아, 이 경계구역 아니구나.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용히, 조용히. 아, 못 본 걸로 해줘. 다 왔단 말이야. 아, 제발. 아, 제발. 난 어주여. Oh my god. 오케이, 오케이. 다 왔는데. 다, 다 왔는데 걸리기만 해봐. 아, 공중암살 딱 하고 그냥 도망가자. 어차피 타깃만 죽이면 되는데 왜, 아, 왜 걸리지 말라는 이런 걸 주는 건지 모르겠다. 오, 조심 조심해. 거의 다 왔다. 방금 누가 아멘이라고 한 것 같은데. 아씨. 여기도 경비병 있어. 야, 여기서 말리, 여기서 걸리면 좀 빡치겠다, 근데. 좋아. 자, 바보 같은 생각하지 말고. 정말 미친 게임이다. 와. 천재적인 인공지능인데 저거? <laughs> 와, 할 말을 잃었다. 미친. 저런 인공지능은 처음 본다. 와. <laughs> 방금 뭐 소리를 들은 건가? 와, 지리겠네 진짜.
There he is!
<clears throat> 괜찮습니다. 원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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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쌔신 크리드가 원래 시리즈마다 이렇게 좀 개같은 구간이 한 개씩 있어. 어떻게든 깨자. 아씨. 이거 하나만 이거 하나만 깨면 진짜 엔딩이거든. 바로 엔딩이거든. 이거 이게 마지막 마지막 미션일 텐데. <clears throat> 그리고 미션이 시작되면 원래 이거 돼요. 원래 경계 이거 뭐지? 지명 지명수배가 이제 원래 이 미션 시작하면 무조건 빨간색이 돼. 건물과 건물 사이를 점프하는 거는 그만한 높이의 건물이 없구만. 어. 얘네들이 진짜 사람이라 생각하고 해야 돼. <laughs> 얘네들이 진짜 인간이라 생각해야 돼. 아, 저 두 명이 같이 지키고 있는 건 좀 오반데? 두 명이 같이 지키고 있는데, 여기. 보통 유인할 만한 유인 그것도 없고. 그니까 저 두 명이서 지키고 있는 게 제일 문제예요. 적어도 저기 가서 올라가야 되거든. 아씨. 아, 두색 또 거슬린다. 야, 인수 안 되냐, 인수? <laughs> 나 씨, 돈은 많은데. 아, 저 위에 새끼 뭐야. 됐다. 친 가자. 야, 애들 소리에 예민하니까 조심해야 된다. 애들 소리에 예민해. 소리에 예민해. 떨어지는 소리도 하면 안 된다.
Rex regum et omnium gubernator, cuius potentiae nulla creatura resistere potest, quid proprium est peccatores punire et eorum misereri, qui vere agunt penitentiam, serva et libera nos, suppliciter te petimus, a manu inimicorum, reprime eorum superbiam, minue malitiam, dissipa illorum machina.
아, 후크, 후크 블레이드만 있으면 금방 갈 텐데. 후크 블레이드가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야, 좋아. <laughs> 저 위에 있는 애는 엄청난 인공지능이니까 조심한다. 자, 엔딩, 엔딩. 아, 빨리 엔딩을 봐야 다른 게임을 하지. 오케이.
야, 저 새끼지? 전설의 매의 눈? 저 새끼 암살자일 거야. 저 새끼 백타 암살자일 거야. 보통 매의 눈이 아니야, 저 새끼는. Let's move out! 자, you'll die.
I thought he preached the word of God.
다 끝났다. 다 끝났어.
I fear his sermon is a lie.
I led my flock astray. It's just, I wanted so badly to believe.
We all
나는 그, 그를 믿었을 뿐이요. 이러죠. 음.
Vedrò compiuta l'opera di mio padre. Requiescat in pace.
편히 잠들거라. <clears throat> 어, 제발! 아, 제발! 아니, 왜 떨어져? <laughs> 미치겠네. 그러니까 이제 쓰리부터 생긴 게 뭐냐면 지역마다 인공지능이 알아서 거길 딱 멈춰주는데 얘는 그냥 쭉 떨어지네. <laughs> 진짜 마인크래프트도 아니고. 아, 아무튼 네. 개념 세이브 다행이다. 어. 어차피 뭐 익명되지도 않았는데. 깜짝 놀랐네. 아씨, 또 세이브 안 된, 아, 또 세이브 안 된 줄 알고 놀랬네 또. 가자. 아씨. 아, 이게 나중에 브라더후드 때부터 어느 정도 이게 좀 안정이 되는데, 이 벽 탈 때 있잖아요. 벽 탈 때 이게 <clears throat> 어, 대체 이런 게 <laughs> 대체 이렇게 떨어지는 상황이 많이 나오는데, 이게 나중에 좀 패치가 좀 되면, 패치가 아니고 이제 나중에 시리즈별로 이제 브라더후드 이렇게 나오면 벽 타는 게 좀 안정적으로 변해. 어, 되게 지금은 약간 되게 불안정하거든요. <clears throat> 이게 나온 지 워낙 좀 오래된 게임이다 보니까 칠, 팔 년 돼가지고 이게 몇 년, 이천팔 년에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투가? 이천팔 년쯤에 나왔을 거예요. 몇 년 뒤냐? 칠 년, 칠 년 전, 칠 년 전에 나왔던 게임. 참, 칠 년 전이면 스마트폰도 없었을 텐데. 어, 칠 년 전이면 한참 갤럭시